사실 이렇게 말하면 성형외과에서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막 이렇게 좀 상업적인 거 아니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생길 수가 있겠죠. 네, 안녕하세요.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입니다. 오늘은 중년 종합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오십 대 후반 여성분이 되겠고, 눈 성형이 두 번을 했던 과거력이 있어요. 그래서 상안검 성형도 한번 하셨고, 더 젊었을 때는 쌍꺼풀 수술도 한번 하신 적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 아마 눈두덩이에 지방을 좀 많이 제거가 된 것 같아요. 눈두덩이가 쑥 꺼지면서 눈이 좀 피곤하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내원을 하셨어요. 그러면 눈 성형을 할 때 어떻게 뭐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러면 눈 밑은 어떠세요 했더니 또 눈 밑에도 조금 처졌으니까 이것도 좀 하고 싶고, 눈두덩이에 지방이 없으니까 그럼 지방이식을 조금 추가적으로 하셔야 되겠는데, 이렇게 말하면 성형외과에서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막 이렇게 좀 상업적인 거 아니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생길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다 선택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내가 우선적으로 해결하고 싶은 게 있으면 먼저 해결하고, 좀 더 여건이 되시면 그런 수술을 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회복 기간을 한꺼번에 딱 묶으시고 싶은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딱 이 주면 이 주, 이 주 안에 회복 기간을 다 같이 가져가서 한 번에 붓기도 빠지고 다음번에 성형에서 또 붓고 이런 거를 가져가고 싶지 않다, 이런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제가 중년 종합성형이라는 이제 카테고리를 한번 만들어서 상담을 했던 것을 보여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면에서는 눈두덩이나 팔자주름 이런 것들이 좀 보이고 입 주변 주름들이 보이는 게 있고요. 사십오 도 부분에서는 턱선이 좀 무너진 게 보이죠. 그래서 그리고 측면에서 볼 때 이제 이중턱 같은 것들이 이제 보이고, 수술 항목을 이제 정해봤는데 눈꺼풀에 이제 피부 처짐은 상안검 성형으로 이제 일부를 해결하고, 그러면서 눈위지방재배치라고 하는 눈두덩이 꺼진 걸 해결하는 수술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같이 이제 묶어서 상안검 성형을 진행했고, 두 번째는 이제 눈 밑에 부분을 수술해주는 쿼드 플러스 하안검, 세 번째로는 이제 얼굴에 처진 것을 당겨주는 딥 플레인 방식의 안면거상, 네 번째는 이제 얼굴의 전반적인 꺼진 부분을 다 터치해주는 얼굴의 지방이식, 그리고 수면 마취 한 김에 피부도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이제 스킨부스터 시술들도 같이 믹스해서 수술 항목을 정해봤습니다. 상안검 성형과 함께 이제 눈위지방 재배치를 하게 됐을 때 장점은 눈 뜨는 근육과 눈꺼풀 피부 사이의 윤활막을 회복시켜준다는 데 장점이 있습니다. 눈위지방 재배치로 일 차적으로 눈두덩이 꺼짐을 해결하고 나면 눈두덩이에 지방이식을 하는 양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지방을 넣을 수 있는 총량을 줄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방이식을 과하게 했을 때 생기는 그 단점들을 극복할 수가 있어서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눈 밑에 부분은 하안검 성형을 통해서 눈 밑을 이제 해결을 해드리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작업은 이제 눈물고랑을 박리하고 지방을 재배치해주는 작업이 가장 핵심이 되겠고, 그 다음에 안와지방과 다른 이제 수프라고 하는 지방층을 이제 리프팅을 해줘서 이제 안와의 길이를 짧게 해주고 중안면의 탄력을 회복시켜주는 수프리프트 방식을 추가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륜근을 바깥쪽으로 걸어주어서 애교살을 회복해주고 외안각 고정을 해줘서 안검 외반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부작용을 막아주는 쿼드 플러스 하안검 수술을 시행을 해서 눈 밑에 노화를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이 안면거상은 이제 딥 플레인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피부층과 스마스층을 따로 거상을 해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절개선은 앞쪽 헤어라인, 그리고 귀 앞쪽 절개, 그리고 귀 뒤쪽 절개, 그 다음에 뒤쪽 헤어라인 이렇게 절개를 해서 피하층을 이렇게 박리를 해주다가 일정의 이제 스마스층을 이제 따로 거상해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 광대 쪽에 있는 유지인대, 옆볼 쪽에 있는 저작근과 침샘 쪽에 있는 유지인대, 그리고 하악각 쪽에 있는 유지인대 각각 다 박리를 해주고 적절한 층에서 유지인대를 끊어줘서 이 안면에 있는 피부와 연부 조직들이 잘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준 다음에 리프팅을 해주는 방식이 딥 플레인 안면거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딥 플레인 안면거상을 하고 나면은 처진 것들은 이제 해결이 되는데 꺼진 부분들은 또 해결을 해줄 수가 없겠죠. 꺼진 것들은 이제 지방이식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킨부스터 시술이 되겠는데요. 그 인젝터를 이용해서 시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리쥬란이라든지 뭐 물광 성분이 들어있는 스킨부스터라든지 여러 가지 성분들을 환자분의 이제 피부 상태에 맞춰서 스킨부스터 시술을 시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술 후의 정면 사진을 보시면 눈두덩이 꺼진 게 없어졌고 눈 밑에서도 노화의 흔적들이 많이 지워졌습니다. 안면거상과 지방이식을 통해서 팔자주름도 다 해결이 되고 입 주변의 주름들도 잘 리프팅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마나 관자 부분에 볼륨감도 살짝 생겨서 훨씬 더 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중턱 부분도 많이 없어지고 턱선 부분도 잘 리프팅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면거상 후에 귀 모양의 변형이 생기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절개 부분을 이제 귀 모양을 따라서 해줬기 때문에 약간의 색깔이 있지만 나중에 흉터가 성숙되고 나면은 피부 색깔과 거의 동일해지기 때문에 흉터는 거의 신경 쓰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 노화의 원인을 교정하는 중년 종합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성형 상담을 하다 보면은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됐을 때 붓기나 이런 것들이 혹시 많아지지 않을까, 통증이 또 많아지지 않을까, 또는 또 성형한 티가 너무 많이 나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동영상을 준비해봤고, 회복기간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길어지지 않고 어색함보다는 오히려 자연스러움이 생긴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였습니다.